I'm Bell Hooks, and I'm speaking freely.
문화비평가이자 흑인 여성 페미니스트 벨 훅스가 쓴 당신의 자리는 어디입니까의 한 대목입니다. 벨은 노동계급이자 흑인 여성이라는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불편한 이슈인 계급에 대해 말합니다. 반자본주의를 부르짖던 계급이 어느 순간 개인의 이익에 천착한 재정보수주의자가 됐다고 지적하는가 하면 백인 남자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특권 계급 흑인을 향해서도 펀치를 날립니다. 과연 우리는 계급을 타파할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벨은 이렇게 말합니다. 계급은 돈 이상의 것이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이해할 때까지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특히 빈곤층과 가난한 사람이 겪는 문제가 돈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믿음이 계속해서 약탈적인 지배계급의 이익에 봉사하는 상황에서 권력을 쥐지 않은 그 외 우리는 계급을 초월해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 보다 자세한 서평은 프레시안 삼월 사일자 계급은 돈 이상의 것을 참고하시면 됩니다.